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고품격 부동산 토크쇼 부동산 별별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 이번엔 여섯 번째 이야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자, 서울 아파트 이삭줍기. 아, 표현 기가 막힙니다. 이삭줍기. 네, 싼 매물 없다. 다시 관망세 라는 얘기, 부동산 시장에 관련된 이야기 간, 간단하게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좀 고무적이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어, 지금 현재 지금 사월 중순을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요. 삼월 말부터 사월 초에 이상한 기류가 점지가 됐었던 게 뭐냐면, 그 삼십오 단지부터 시작해서, 음, 몇몇 아파트 단지들이 매매 거래가, 어, 있었다라는 것들이 레이더에 잡혔었어요. 근데 설마 매매가 아니고, 매매가 아니고, 어, 증여 내지는 뭐 증여를 가장한 양도 뭐 이런 쪽의 것들 아니겠냐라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사실은 이게 그게 아니고 실제 매매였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강남 재건축 등 이, 삼억 싼 급매물이 소진이 됐다라는 얘기. 그러면서 지역별로 온도차가 지금 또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어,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 위주로 거래가 됐고요. 거기에 따라서 급매물이 소진이 되고 다시 호가가 올라가니까 또 거래가 멈췄다. 그러나 이러한 내용들이, 어, 전국에 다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서울이나 수도권 같은 경우에도 재건축 같은 이슈 있는 큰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그런 영향을 미치고 있고, 반면에, 반면에 어디냐, 음, 노원구 또는 광명 뭐 이런 지역들은 여전히 아무 느낌 없이 급매물이 나와도 거래 안 되고 그냥 정체되어 있다 라는 얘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 바닥을 치고 다시 상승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어, 참 표현이 좋아요. 이삭줍기. 야, 어떻게 이런 표현을 썼을까? 이삭줍기. <laughs> 급, 급매물로 나온 매물만 소진되었을 뿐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굉장히 정부 당, 정부 당국에서 매수자의 취득자금에 관련돼 심각하게 쳐다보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러한 급매물을 매수하는 거 보면 돈 있는 사람이 참 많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고, 대출도 안 나오잖아요.
자, 이번에 매수한 사람들 누가 매수했을까요?
그러게요.
누가 매수했을까요?
몰라요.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지금 딱 그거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작년에 사실 저는 제가 작년 초에 생각했던 건 이천십팔 년이 조정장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틀렸죠. 예. 이천십팔 년은 조정받는 모양새이다가 사월 일, 이, 삼월 달에 가자를 외치면서 올랐고, 사, 오, 육 조정받다가 칠, 팔, 구 다시 미친 듯이 올랐고, 구월 이후에 다시 지금 조정받는 모양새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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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만약에 내가 이천십칠 년 말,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대통령 선거하고 나서부터 가격들이 막 달리기 시작했어요.
음.
부동산 가격이. 이천십일, 이천십육 년 십일삼 부동산 대책 나오고 나서 이천십육 년 말, 이천십칠 년 일, 이, 삼월은 굉장히 안 좋았고요.
음.
오월 달 선거 끝나자마자 막 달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이제 팔이 부동산 대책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약간 조정받는 모양새를 보이고 이천십팔 년 넘어갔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자, 이번 상승장에서, 이번 큰 지난 이, 삼 년간의 장에서 매수를 하려고 봤던 분들이 누구냐면 결국은 이제 뭔가 집을 살려고 기대하고 계셨던, 지금 돈을 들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왜냐하면 거래가 많았다는 얘기는 산 사람도 있지만 먹고 털고 나간 판 사람도 있어요.
음. 음.
돈 들고 있는 매수자들, 매도자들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전세보증금 끌어안고서 대출 가용할 수 있는 내용을 여전히 들고 있는 무주택자들, 이런 분들 중에 살려고 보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분들이 이 상승장에 갑자기 급등하는 장에서 가격 올라가는 걸 보면서 못 산 분들이 여전히 시장 안에 존재를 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보려고 보는데 너무 가격이 올라 버리니까 나는 못 산 거죠. 근데 내가 이 가격까지만 가격이 조정되면 내가 볼 때는 이 가격대는 리저너블하다, 내가 접근할 만한 가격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인기 지역 중심으로 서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번 텀에는 지난번에 막 치고 올라갈 때는 내가 못 쫓아갔는데, 근데 쫓아간 금액은 내가 납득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어서 못 샀다.
음.
내 가격이 요만큼까지 조정받는다라고 하면 나는 갈아타 볼래? 제가 어저께도 대치동 쪽에 재건축 단지를 가지고 있는 대학교 선배 형님을 만났어요.
음.
술 한잔 먹고 얘기를 하는데 그 형님도 얘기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자산, 그 집이 뭐 옛날에 이억 몇천 주고 산 게 지금 십육억이 됐대요.
음.
근데 결국은 뭐냐면 이거 갖고 들어가서 재건축 마무리하면 들어가 살다가 팔고 갈아타겠다.
음.
팔고 갈아타겠다, 갈아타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나눴거든요. 팔고 갈아타겠다 중에 작년 팔, 구월 달에 제일 비쌀 때 잘 판 사람은 지금 어때요? 현금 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갈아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가 원하는 좋은 단지, 예를 들면 아까 잠실주공 오 단지도 얘기했지만 대치 은마라든가 이런 애들이 가격이 훅 조정받은 급매들이 나오는 거야. 그거 이삭 줍는 거죠.
음.
그런 식으로 교체하는 사람들이 교체하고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다른 지역에서도 그렇게 가격 많이 빠진 것들 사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지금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진짜 가격들이 많이 크게 조정, 제가 생각한 폭보다 어, 크게 밀려가지고 조정된 상황에서 거래들이 이게 어, 보면 되게 생각보다 많은 지역에서 거래량이 확 예, 급매들이 쫙 빠진 것들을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음. 음.
예, 지금 요새 근래의 분위기가. 근데 이제 그게 삼월 말 사월 초 얘기고, 어, 사월 중순까지 얘기고, 지금은 사실 사-, 살짝 이제 호가들이 그렇게 싼 물건들이 다 거래들이 되고 나서 호가가 올라가고 나니까 추가 매수들이 들어갈 건지 말 건지, 그러니까 막 가수요가 붙으면서 막 달아오르는 모양새인지 아닌지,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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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것 같지는 아직 지금 쫓아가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 올라간 호가 매물들을 받아 먹어주면서 막 단계별로 상승하면서 다시 치고 올라오는 모양새는 아닌 것 같다라는 의견이긴 하지만 또 뭐 상황에 따라서는 그렇게 갈 수도 있다.
네. 음. 음.
예, 갈 수 없다라고만은 볼 수 없는 거죠. 예.
음.
근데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보는 거예요.
음.
<laughs> 네.
제가 저는 선생님 얘기를 쭉 하고 보니까 이제 들렸던 얘기들이 머릿속에서 좀 정리가 되는데, 어, 최근에 이제 주택 거래 매매에 참여하셨던 시장 참여자들이 실수요자들이 대부분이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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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교체 수요예요.
교체 수요. 어, 네.
그래서 자기 집을 팔고, 어, 사는 조건으로.
네.
그래서 또 특징이 뭐냐면 이런 것도 있었어요. 잔금까지의 기간이 길다.
네.
왜냐면 시장 상황이 그닥 좋지 않아서 내 집을 팔고 사야 되는데, 어, 짧게 잡아놓으면 거래가 안 돼서 잔금 못 맞출까봐 일단 잔금까지 넉넉하게 길게 잡아놓는 계약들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음.
그렇게 보면 일 주택자가 교체 수요니까 결국 다 빠져가서 다 같이 떨어졌을 때 교체하는 것과 올라갔을 때 교체하는 것을 비교해보면 떨어졌을 때 교체하는 게 훨씬 더 그렇죠.
음, 음. 떨어졌을 때 교체하는 게 훨씬 좋지. 취득세 싸잖아.
취득세, 양도세 부분에 있어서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이 어떻게 보면 음, 교체 수요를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는 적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보게 됩니다.
어, 어. 예. 거래 비용도 적고. 예. 근데 내 걸 팔아야 살 수 있지. 안 팔리고 나서는 쉽게 못 움직여요.
그렇지. 그렇죠.
왜냐하면 계약금 날릴 수 있거든.
그렇죠.
음.
그래서 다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주저주저 하시지만 지금 진행되는 계약들이 그래서 잔금까지 기간이 엄청 길다는 거 이렇게 살짝 힌트를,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 많이 썼어요? <laughs> 계약 많이 썼나 보네.
<laughs> 네.
<laughs> 사무실 계약 많이 했구나.
아, 왜 그래?
어, 예.
그, 돌아간 상황이 그렇다 얘기지.
아, 근데 실제로 그러니까 막 거래량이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싼 물건들이 좀 빠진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음.
그리고 또 이 괜히 막 요새 아 그 댓글 창에서 좀 이렇게 제가 욕을 또 다시 먹기 시작한, 아니, 아, 물론 되게 응원해 주신 분도 많지만 이런 발언 하나 때문에 아, 좀 조심, 또 이게 아프잖아요.
네. 네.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할 말을 안 할 그래서 할 말은 또 해야겠죠.
그렇죠. 안 보면 되죠.
조심스럽게 얘기해야겠죠. 뭐 저는 찍고 지금 이제 반등했으니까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절대 아니고.
네. 네.
어, 제가 그래서 이제 저도 부동산 스터디 카페 트래픽들을 계속 보고 있는데 사실 삼월달 트래픽이 안, 이월 삼월 되게 트래픽이 안 좋다가 사월 이후에는 어, 좀 회복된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음.
근데 이게 폭증하는 형태가 되면 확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별로 그냥 이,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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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렇게 이렇게 죽어가는 모습 보면서 어, 왜 이러지 하다가 어?
음. 네. 음. 고만, 고만. 어.
이렇게 해서 어, 이 가나 했는데 그게 아니라 어? 어? <laughs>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 지금 현재.
어.
예.
<laughs>
어, 트래픽으로 봐서는 그렇다.
네.
예. 저희 카페의 트래픽은 매수자의 수요 어떤 의지가 많이, 예, 반영되는, 예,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반영이 되죠. 음. 음.
그런, 그러니까 뭐 정답이 아니라 그냥 그런 느낌인데, 예, 그런 기준에서 볼 때는 저는 그렇게, 어, 시장이 아직까지는 받쳐주지 않는 것 같다.
음. 음. 그렇죠. 많은 분들이, 음, 그렇죠.
예.
많은 분들이 소장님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일단은, 음, 실수요자 입장에서 교체 수요들은 지금이 좋은 기회라서, 음, 지금 뭐 옮겨야 되거든요. 뭐 원래 생각했던 것도 있고 자녀 학교 문제도 있고 직장 문제도 있고 사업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옮겨야 될 수밖에 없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는데요. 그분들이, 어, 이번 장에서 좀 가격이 좀 빠지니까 급매물 위주로 해서 지금은 움직, 움직여야 되지 않겠냐라는 수요가 작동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상황이, 어, 가격을 상승장으로 돌아섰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매우 부담스러운 상황이다.
아직까지는, 예, 상승장이라고 하긴 그렇다.
그렇죠. 네, 그렇게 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음, 줍기 끝났고 이제, 어, 재미없을 거다 <laughs> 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난
또 이사 기다릴 타이밍 안 올까?
안 와. <laughs> 좀 더 있어야 돼.
<laughs> 네?
네, 좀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재산세 부과되는 시점 와야 됩니다. 네, 그때가 와야 또, 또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칠월. 몇 달 안 남았어.
뭐 그러니까요. 네, 그때 가야 또 호가 조정도 있고 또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 네, 말씀드리겠는데요. 아무튼 날씨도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좋은 날씨 같이 느끼시면서 행복한 삶 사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별별수다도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